경로 오빠 막이 내리면 막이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Yeah. 히브리 힙합 Peace man.
히브리 힙합은 히브리어인가?
아, 저거 게리모. 아, 오늘 참 좋지 아니한가. 5,000원 감사드리고요.
소토 아이엠님, 형들 나 이 노래 들으려고 2주 기다렸다. 5,000원 보내주셨고요. 원재유님 가장 5,000원 보내주셨고요. 타쿠로님 서커스 매직 유랑단 서커 5,000원 보내주셨고요. 더 아이님 안녕하세요 해놓고 마지막 곡 이기 있습니까?
마지막 곡이 뭐지 우리?
리허설 끝, 본 공연 시작인 거죠? 5,900원 보내주셨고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매직 유랑단 이래서
와, 경로 오빠 막이 내리면 모션 오랜만에 봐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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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웠어요.
막이 내리면
2,500원 보내주셨고요. 마나민상 1976 아, 안녕하세요 유랑단 600원 보내주셨고요. 김효민님 그러고 보니 오늘 구구데이는 구구데이라는데 비둘기 하실 거죠? 네, 오스트리아 달러 6달러 보내주셨고요. 피스타치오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20만원 보내주셨어요. 유튜브 슈퍼챗 남은 것 그냥 다 쓰고 가려고요. 너트님들 다 다음 주 신청곡 착한 아이 올립니다. 착하게 살아온 피스타치오 20만원!
와, 마지막으로 요코 도쿄 JP 앞으로도 같이 달리고 유랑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계속
JYP
2441원.
아, 이민서님, 민서 화팅, 지은이랑 행복해.
마지막으로.
조정우님 필라테스 말고 저브라테스는 없나요?
민서 회팅.
Oh my God! 이거 내 안드레아 팀님 때문이야.
회팅. 왜?
앞으로 또 어떻게 2주 기다리지?
머무머무님.
<laughs> 아니야, 좋습니다. 유랑단 여러분. 계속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빵빠레 가겠습니다.
민서 회팅.
빵빠레 2!